어떤 일을 시작했는데 상황이 좋지 않게 변할 때가 있습니다. 어, 기대했던 것과 결과도 다르고 주변 사람들의 반응도 냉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참 당황스럽습니다. 점점 그런 시간이 지나갈수록 처음에 품었던 마음이 계속 흔들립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것을 이어갈까라고 하는 마음에 대한 의구심이 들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되다 보면 포기해야지라는 생각이 들 수도, 들기도 합니다. 그런 시간들을 혼자 감당하다 보니까 내 자신, 나 자신에 대하여 화가 나기도 하고 그 화를 다른 사람에게 짜증을 냅니다. 내 능력을 의심하기도 하고 내 주변 상황에 대하여 불만의 소리를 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환경 속에서 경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가정을 꾸려나가는 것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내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는 상황이 힘들어서 괴로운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때로는 배우자 때문에 힘들기도 합니다. 때로는 자녀들 때문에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 시간을 이겨내지 못하면 결국 그 가정은 해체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아이디어로 시작을 했지만 예상치 못한 변수 때문에 어려움을 겪기도 하고 재정적인 문제를 만나서 힘든 시간을 보내기도 합니다. 비즈니스 아이디어가 좋다라고 해서 나 혼자 잘 되는 것만이 아닙니다. 갑자기 발생하는 여러 가지 변수 때문에 재산도 잃고 건강도 잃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 코로나 팬데믹을 지내면서 수많은 비즈니스들이 close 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원하고 들어가고 싶어하는 그 직장을 들어갔는데 동료들과의 관계가 썩 좋지 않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들도 점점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에 받았던 그 salary가 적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연봉을 주는 곳으로 눈길을 돌리기도 합니다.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겠다라고 하는 그 마음 하나 가지고 교회를 다녔지만 교회 안에서 부딪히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서 때로는 목사에 대해서 실망을 하고 교인들에 대해서 실망을 하면서 품었던 신앙이 흔들리기도 합니다.
다른 것 쳐다보지 않고 오직 십자가만을 쳐다보면서 내 신앙을 유지하겠다라고 했지만 자꾸만 다른 환경들이 내 눈에 들어오고 그것이 거슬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을까? 왜 목사는 설교를 잘 하지 못할까? 왜 교인들은 사랑이 없을까? 내 신앙 그냥 내버려두면 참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품기도 합니다. 이런 생각이 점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회의감이 생기게 되고 마음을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를 떠나든지 교회를 찾아 새로운 교회를 찾아 떠나든지 아니면 완전히 신앙에서 멀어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전반에 걸쳐서 드러나는 이 실망과 좌절, 포기, 이런 것들은 우리가 그만큼 연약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야 할 의지가 우리에게 또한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해서 실패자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성경의 인물들을 살펴보면 그런 절망 가운데서도 꿋꿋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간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문제를 만나면 회피하고 도망가기보다는 그 과정을 적극적으로 해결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물론 그 과정이 쉽지 않습니다. 걷다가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그 사람들만 특별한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들도 우리와 동일한 조건과 환경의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을 둘러싼 반대의 세력들이 분명히 있었고 다른 사람들의 따가운 시선도 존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자기 자신이 가야 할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성경에 기록되는 놀라운 사건의 주인공이 되었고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의 숙제를 남겨주었습니다. 그렇게 포기하고 도망치고 싶은 생각도 있었지만 어려운 환경을 이겨냈었던 그 비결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가정을 지켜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사업을 지켜낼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이 사업을 통해서 많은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 하나입니다. 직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동료들이 힘들게 하고 나에게 주어지는 일이 많다 할지라도 그 직장에서 버틸 수 있었던 것은 내가 받는 그 연봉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시간 그 열쇠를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그 열쇠를 풀어줄 사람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주변에는 늘 적대 세력이 존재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 앞에 대적하는 사람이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지만 같은 편인 사람이 대적을 하게 되면 더 실망이 큽니다. 그 마음이 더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에 흠집을 내려고 하는 사람들, 그들은 노골적인 시기와 질투를 드러냈습니다. 심지어 그의 외모까지 비하합니다. 그의 가르침까지 반박합니다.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논쟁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그를 대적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환경 속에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떻게 이 어려움을 극복했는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메시지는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라고 분명히 선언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상황을 전하는 것이 주안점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이룬 업적을 이야기한 것도 절대 아닙니다. 오직 자신은 철저하게 내려놓고 오직 예수가 삶의 주인이며 그 예수로 인해서 종의 모습을 가지고 섬기고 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바울을 반대했던 사람들의 관심은 그 복음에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메시지가 진리인지, 바울의 메시지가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것인지 그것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직 그들은 바울과 바울의 일행들에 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메시지인데 그 메시지를 전하는 이 메신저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마치 달을 봐야 하는데 달을 가리키는 손을 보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메신저를, 메신저인 바울을 보게 되면 어쩌면 시비를 거는 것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보았을 때 바울이 정통성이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라는 것은 예수님 계셨을 때에 같이 활동했던 사람을 사도라고 칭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바울을 가리켜 사도라라고 말했을 때에 사람들이 못마땅해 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자기 자신들은 어떠한 추천서를 가지고 가서 사람들에게 전-, 증거를 하면서 인정을 받았는데 바울은 추천서도 없었습니다. 본인들은 재정 문제에 얽매여 있었는데 바울은 자비량 선교를 하면서 가는 곳마다 구제헌금을 모아서 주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바울이 돈 문제가 있을 것이다 라고 대적을 했습니다. 더구나 유대인이면서 유대인에게 집중하기보다는 그는 이방인을 향해서 사역을 진행했습니다. 그것 또한 못마땅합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할례인데 바울은 이 할례가 이방인에게 그닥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유대교의 배경과 예루살렘 교회의 후원을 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바울은 눈에 가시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바울은 말하기를 우리가 전파하는 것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예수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 되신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하는 것이다라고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메시지의 핵심은 예수가 구원자이다. 그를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그들의 눈에는 선입견, 이 편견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바울이 전한 메시지를 정확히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정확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비슷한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이미 내 귀에 어떠한 사람에 대한 선입견이 생기게 되면 객관적인 시각으로 판단하기 힘들어집니다. 이미 그렇게 지식이 습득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입견을 가지고 있으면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곱게 보이지 않습니다. 오해를 하게 되고 결국에는 큰 싸움으로 번지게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관계를 맺기 원한다면 편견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언제나 조심해야 하고 모든 것을 객관적으로 보는 그런 훈련이 필요합니다. 바울의 메시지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이며 그 예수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셨습니다. 마치 창조의 순간 어둠에 사로잡혀 있던 그 세상 속에 빛이 비친 것과 같습니다. 그 예수를 마음에 품은 그, 그는 그 비유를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질그릇 속에 보배를 품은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인은 부족해도 그에게서 드러난 그 열매, 그것은 다 그 보배이신 예수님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드러내려고 한다면 드러낼 것이 많은 사람입니다. 가문으로 보면 그는 정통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학벌로 보면은 가말리엘 선생님의 교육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의 배경은 바리새파 사람입니다. 종교적으로 흠잡을 데 없는 사람이고 지식적으로도 흠잡을 데 없는 사람입니다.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로마 시민이며 영적으로는 세 번째 하늘까지 경험했던 사람입니다. 그의 사역의 열매로서 수많은 교회가 개척되었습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바울의 스펙은 엄청납니다. 학교도 하버드 나왔습니다. 재산도 엄청 많습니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자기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질그릇 같은 존재이다. 쉽게 깨지고 사람들로부터 쉽게 무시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질그릇과 같은 존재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자랑합니다. 놀랍게도 사도 바울은 자신의 약점을 더 부각시키고 자신의 약점을 더 노출시켰습니다. 사역자로서의 약점일 수 있는 육체의 가시가 있음을 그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남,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면 그 기도한 대로 그 신유의 은사가 나타나서 그 병이 낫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정작 자신의, 자신은 그 병을 달고 살았습니다. 다메섹에서는 복음을 증거하다가 체포당하는 것이 무서워서 도망친 사람입니다. 그것도 밤에 몰래 도망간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사실을 거리낌 없이 이야기합니다. 나는 그런 나약한 존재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은 약하지만 그 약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만 드러나야 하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의 약함을 스스럼 없이 이야기합니다. 주님은 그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는 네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자신이 보배를 담은 질그릇임을 인정함으로 자신을 향한 모든 비난을 극복해 냅니다.
바울은 바울 자신에게 다가오는 이런 시험들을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삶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 이 고백을 통해서 그가 당하는 이 모든 고난, 이것을 십자가의 길로 해석합니다. 십자가의 길로 해석하니까 그 고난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보장한 삶은 꽃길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허락한 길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길은 꽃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길입니다. 풍요가 보장된 삶이 아니라 빈곤을 감당해야 하는 삶입니다. 나 자신의 생명보다는 죽음에 가까운 삶입니다. 그렇지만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 실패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망으로 마침표를 찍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속에 있는 보화의 기능이 그렇습니다. 주님의 종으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내 분량의 십자가를 경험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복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증거입니다. 근데 우리는 십자가의 삶을 경험하기를 꺼려합니다. 우리는 꽃길만 걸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넓은 길만 걸으려고 합니다. 바울은 그가 겪은 이 고난을 통해서 한 가지 비밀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어려움을 꿋꿋하게 이겨내고, 공격이 있었지만 그 공격을 이겨내고, 오히려 그 결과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드러내는 것이라고, 죽음을 통한 생명이라고, 그것이 십자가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원리가 작용됩니다. 약할 때 강해지는 비밀, 죽음을 각오할 때에 얻어지는 영생, 질그릇같이 연약해도 복음의 메시지를 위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참 연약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허상입니다. 우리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그 강함은 우리의 무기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무기가 되어야 합니다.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자랑이어야 합니다. 우리를 지켜주는 것, 우리를 밝히는 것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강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나를 강하게 하는 것은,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삶을 살게 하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보물입니다. 그 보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은 바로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내 안에 보물이 있기 때문에 내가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상대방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보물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질그릇은 귀하지 않습니다. 질그릇 속에 담겨져 있는 그 보화, 그 보화가 귀한 겁니다. 질그릇을 보고 판단하지 마십시다. 질그릇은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던져놔도 거들떠보지 않는 그런 것이 질그릇입니다. 우리는 그 속에 있는 보화를 보고 판단하십시다. 그 보화를 보고 상대방을 격려하십시다. 그 보화를 보고 상대방을 사랑하십시다. 그 보화를 보고 상대방을 섬기십시다. 그 보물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있다면 우리는 연약하지만 그 예수로 인해 우리는 강해집니다. 그 예수로 인해 우리의 삶은 빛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뚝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런 아름다운 미래를 꿈꾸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그 보물을 아름답게 밝히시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삶이 복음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